집에서, 도로에서, 지하철과 버스에서, 그리고 사무실에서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세계 최고 수준의 정보통신 서비스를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과거 수동식 전화에서 빠르게 자동식 디지털 방식으로 전환하고 초고속 인터넷을 통해 세계와 연결되었으며 컬러 TV 방송은 늦었지만 디지털 방송으로 빠르게 전환하고 전 국민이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등 숨가쁘게 발전해왔습니다. 이렇게 세계 최고 수준의 정보통신 인프라를 갖추게 된 것은 빠르게 정보통신 역량을 갖춰온 정보통신 전문 시공업체들의 땀과 노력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특히 정보통신공사를 분리하여 발주하는 제도 덕분에 이들이 정보통신 전문 역량을 온전히 발휘할 수 있었습니다.
직선 통신망이 당국의 관리 부실로
그러나 정보통신 설비가 제대로 시공되지 않거나 유지보수를 소홀히 할 경우 우리의 일상생활에 엄청난 불편과 피해를 초래하게 됩니다.
이번에 문제가 된 설비는 석 달 동안 두 번이나 통신망이
운행이 오늘 새벽까지 이어져.
And now everything is going so fast. If you do not, you will belong to the losers. We are in the midst of the fourth industrial.
4차 산업혁명은 가정, 직장, 사회 각 분야 시스템이 정보통신 인프라와 결합되어 우리 삶의 방식을 송두리째 바꾸어 놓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정보통신 설비가 제대로 갖추어지지 않으면 지금까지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피해가 발생하게 됩니다.
운전자가 숨지는 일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정보통신 설비는 다른 건설공사와 분리하여 반드시 전문업체에게 직접 발주토록 하여 제대로 시공해야 합니다. 이 때문에 분리발주 제도는 반드시 지켜야 하는 제도로서 관계 법령에서 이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정보통신공사는 일반 건설공사와 분리하여 발주자가 직접 계약을 맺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이는 시설공사 전체를 일반 건설사가 발주자로부터 일괄 도급받은 후 다시 이 회사가 정보통신공사 업체에게 재하청을 주는 형태의 간접계약을 금지한다는 뜻입니다. 분리발주 제도는 하청 단계마다 공사금액 일부가 관리비 명목 등으로 빠져나가는 것을 방지하여 공사금액이 온전하게 정보통신공사에만 쓰이도록 합니다. 이로써 우수한 품질의 정보통신 설비를 구축할 수 있고 향후 발주자의 유지보수 비용을 줄여주는 한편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앞서 나갈 수 있게 해줍니다. 정보통신공사 분리발주 제도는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준비하는 발주자에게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